아멘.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19절로부터 23절까지를 중심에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을 잠깐 보충해 드리기 원합니다. 저를 포함해 큰 복을 받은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의 간증책이나 고백을 들어보면 이분들은 주님의 사랑에 도취되어서 계산 없이 한마디로 미칠 정도로 주님과 교회를 사랑했어요. 계산하지 않고. 나 역시 성령을 부인하던 한국 풍토에 성장한 나도 어느 때는 실망도 하고 낙심도 하고 애통하면서 주님을 따르고 섬겨왔지만 그때그때마다 내 마음속에는 끊임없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한 헌신과 충성이 뜨거웠었어요. 그래서 순간순간 목회를 그만두고 싶고 일을 하기 너무 환경이 어려워서 그만두고 싶은 때가 있었지만 그것은 잠깐 잠깐이었고 눈을 뜨고 보면 나는 여전히 주님을 사랑하고 충성했었어요. 항상 기뻐할 조건이 아니었어요. 16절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삶이 항상 기뻐할 수 있는 환경과 조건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이 험한 세상에 살아갈 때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만 없는 환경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히 요구하시는 것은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기뻐해야 할 이유는 이와 같아요. 기쁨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서 오는 거예요. 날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회개할 때 나에게 성령으로 임재하신 그 성령님은 환경을 초월해서 기뻐하기를 원하고 기뻐하도록 우리 마음을 주장하셔요. 기쁨은 사탄의 공격을 방어하고 사탄을 이기는 강력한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가장 좋은 것은 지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지혜를 구하라 그랬어요. 전도서 2장에 봤더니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니. 지혜, 지식, 희락은 삼총사예요. 그래서 저희들은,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사람 입장에서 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적인 그 지식, 또 환경을 초월하는 희락, 기쁨을 받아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늘로부터 오는 희락, 기쁨은 환경과 운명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가 기뻐하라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사도행전 16장에 봤더니 빌립보에서 이제는 복음을 전하다가 점쟁이 처녀 때문에 고난을 당한 바울과 실라가 잡혀갔어요. 사도행전 16장에 봤더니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찬미와 희락은 왼손과 오른손, 손바닥과 손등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찬송을 열심히 하다 보면 기쁨이 올라와요. 그죠? 우리가 경험하죠?
아멘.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희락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얻어터졌지만 바울과 실라가 주의 이름으로 얻어맞은 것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찬미했단 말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주 예수 이름으로 핍박을 받고 얻어터진 것에 기뻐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미했다. 하나님께 기뻐했다 이 뜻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받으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들리고 기뻐하셔서 진동이, 지진이, 감옥에 진동이 나서, 지진이 일어나서 찾고 있는 쇠사슬이 싹 풀어지게 만들어 주셨어요. 항상 기뻐할 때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도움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어요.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하라. 기도해야 할 이유가 여러 가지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축복을 예비하셨어요. 그래서 에스겔서 36장에 봤더니 하나님께서 24절로 36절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축복하겠다고 12절이나 약속하셨어요.
에스겔 36장 24절로 봤더니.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놓으셨고 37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내가 너희들에게 축복했다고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축복해서 약속을 했는데 그래도 너희들이 내가 약속한 바와 같이 너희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성취해 주기를 기도해야 할지니라. 하나님께 우리를 부르셨어요. 저와 여러분 부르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예비하신 축복들이 있어요. 그 축복이 내 것으로 되기 위해서, 현실에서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부단히 하나님 것들을 기도해야 돼요. 난 요즘 기도해요. 하나님 저에게 주신다고 약속한 복의 복을 더하사 복의 복을 더블로 주옵소서. 권능의 권능의 옷을 입히사 더 큰 사역을 하게 하옵소서. 이 몸이 더 쇠약하기 전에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능력의 옷을 더 입혀 주셔서 더 많은 영혼을 구원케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또 나를 믿고 따른 우리 성도들의 복을 더해 주소서. 내가 받은 복이 다 흘러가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믿고 따른 우리 양들에게 내 복이 전부 영적인 복, 육적인 복, 모든 축복이 흘러 넘쳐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기도해야 쉬지 말고 기다리는 이유는 아버지께서 나를 위해 준비된 모든 축복이 내 것이 되도록 기도해야 할지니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저 여러분은 쉬지 말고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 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골라 골라 감사해요. 좋을 때는 감사해요. 근데 환경이 안 좋고 뭐가 좋으면은 감사 말에 쏙 들어가요. 기분이 좋으면 감사헌금 1,000원이라도 달라 그래요. 그러나 기분이 나쁘고 뭐가 나쁘면 감사헌금 헌금 지갑을 열었더니 10,000원짜리 있어요. 10,000원짜리 뒤집어 놓고 속에 5,000원짜리 찾아. 그렇게 하지 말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고린도전서 2장에 봤더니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들은 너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너의 귀로도 듣지 못하고 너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한 것 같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들을 수 없고 우리 마음으로 머리로 계산할 수 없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하면 예비하신 모든 복이 뺑뺑뺑 돌아서 5년, 10년, 20년, 30년 걸러서 건너서 오지 않고 직행으로 나한테 와요. 시간 낭비하지 않고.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요. 나쁜 환경 속에도 하나님의 손길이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요셉이가 팔려가지 않고 요셉이가 종살이 안 했다면, 그 옥살이 안 했다면 그는 애굽의 총리로 쓰임받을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었어요. 형들이 팔아버릴 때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무너질 것 같았지만 요셉은 낙심하지 않았어요. 청년 지난밤 꿨던 그 두 꿈이 분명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기뻐했어요. 쉬지 말고 기도했어요. 그는 감사했어요. 그러자 그 하나님께 예언적으로 줬던 꿈이 요셉의 생에 이루어졌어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어떤 어려움에서라도 무조건 감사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9절은 성령을 소멸치 말며 그랬어요.
아멘.
성령을 소멸치 말라. 오늘 많은 사람들은 우리 크리스찬의 가장 큰 축복 뭐냐? 물질의 복, 명예의 복 등등 세상을 말을 해요. 아니에요. 성도들의 가장 큰 축복은 성령과 더불어 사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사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결정적인 축복은 하늘나라에 참여하는 거예요. 영생 복락을 누리는 거예요. 환난 오기 전에 휴거에 참여해서 이 땅을 떠나가는 거예요. 육신의 좋음을 맛보지 않고. 이게 가장 큰 축복 중에 축복이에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성령은 예수님을 대신해서 우리 오셔서 우리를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똑같이 해주시는 거예요. 성령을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성령 나와 같이 살아주시면서 실수, 실족, 실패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코치해 주시고, 우리의 변호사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상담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그리고 성령은 7가지 사역을 해요. 우리를 위해서. 성령론 시간이 아니니까 넘어갑니다. 성령은 활동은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데 성령을 소멸치 말라. 성령을 소멸치 말라. 이 말은 성령의 활동을 제한하지 말라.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라. 우리의 부주의한 말 한마디, 생각, 행실로 인해서 성령님의 인격을 모독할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성령을 소멸치 말라 이 말이에요. 성령을 근심시키지 말라. 성령을 걱정시키지 말라. 성령을 슬프시게 하지 말라. 결정은 성령을 떠나가게 하지 말라. 우리는 항상 성령과 더불어 살아요. 내 옆에 같이 다니는 거예요. 같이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계시는 내 안에도 계시고 내 옆에도 같이 살아계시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성령 충만. 예수님, 예수 이름으로 성령 충만. 성령님 옆에 계십니다. 나와 같이 그림자처럼 항상 같이 계신다고 그렇게 의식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늘 물어봐야 돼요. 성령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성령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내 옆에 항상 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옆에 같이 계신다. 성령을 소멸치 말라. 성령이 활동하시는 것은 성령이 나를 위해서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을 제한하지 말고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고 그분을 상담자 모시고 코치로 모시고 멘토로 모시고 그의 지도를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절 예언을 멸시치 말고. 세상이 어려울수록 많은 사람들이 내일에 대해 불안해서 점쟁이를 찾아가요. 예언가를 찾습니다. 소문에는 집사님들, 권사님들 혹은 장로님들도 점쟁이를 찾아간다고 그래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성경은 나의 자녀는 나의 의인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지 예언으로 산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늘의 나쁜 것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손해지게 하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나와 같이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이 환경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 나를 위해 아름다운 계획을 가진 주님을 믿고 믿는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바르게 살 때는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진짜 예언가들이 나타나서 우리에게 장래일을 말해줘요. 그걸 붙잡고 낙심하지 말고 전진하라고, 믿음으로 살아가라고, 계속하여 바르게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예언을 해줘요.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바르게 신앙생활을 해가는 때는 하나님께서 믿을 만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장래를 알려주셔요. 또 스스로 기도를 하면 느낌이 와요. 부자한 게 아버지와 자식인데 왜 속 있는 소리를 못해요?
정상적인 부부라면, 부자 관계라면 속 있는 말을 해요. 아빠 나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하지 마라. 아빠가 또 가정의 큰 일은 큰 자식한테는 가르쳐줘요. 친밀한 부자 간에는 서로 비밀이 없어요. 근데 아버지의 응답을 못 받는다는 것은 아들 쪽인 우리 하나님 아버지 문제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내 생에 세 사람이 정확히 나를 예언해 줬는데, 저번에 화순에서 무등산, 용문산 기도원에 왔었던 수도산사랑, 그 다음 대전의 안영희 목사님 그 장모님, 그러고 내가 지금까지 말을 안 했지만 우리 아버님이 그래요. 아버님, 친아버님. 담양댐이 생기기 전 15년 전에 담양댐 중간에 있는 산성리 203번지 30번 본적제, 그래 할아버지 집에 혼자 계시는 고모님을 만나고 오는데, 내가 중학생 때, 중학교 2, 3학년 때 아버지가 걷고 산골을 지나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때 어느 때가 되면 이거 큰 저수지가 생긴다. 그러면 너는 한 40쯤 넘을 것일지 모르겠다. 그때는 너는 국제적인 사람이 된다. 인물이 된다. 그러니 40세까지는 무엇이든지 겸손하고 배워라. 우리 아버지 말로는 도덕질과 계집질 외에는 다 배워라. 그리고 중국은 잠자는 지금 사자지만 잠에서 깨어나면 세상을 정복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사상을 바꾸지 않으면 세계 정복을 못할 것이다. 그리고 네가 가는 곳에는 항상 두 사람이 선한 사람들을 도와줄 것이고 너는 외국에서 크게 성공할 것이다. 너는 장군이 될 것이고 수많은 사람의 노적을 갖고 너를 뒤따라올 것이다. 아버지 노적이 뭐야? 그랬더니 장군이 가면 군인이 따라가고 군인이 따라가면 식량, 양식, 그것이 노적이 단다. 요즘 말하면 돈이 단다. 재물을 한다. 아버지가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 하는 말이 너는 절대 원수 만들지 말고 손해보고 져주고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자비를 베풀라. 할아버지가 우리 집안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수많은 만세에 우리 집안이 멸족하지 않고 유지된 것은 수많은 사람들을 차별하지 않고 자비를 베풀었기 때문이니까 너도 그렇게 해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74년도, 저 76년도 소남 잡고 3학년 때 그 영산강 농지 계랍이라고 연락이 왔어요. 와서 댐이 들어가니까 토지 보상금 찾아가라고. 그래 보상 갔다가 등록금을 냈어요. 그리고 세월이 가니까 그 또 댐이 생기고, 댐이 생겨 얼마 안 돼서 나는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중국을 보내시고, 중국에 순종할 수 없을지언정 순종해서 갔더니 항상 좋은 사람들이 계속 따라왔어요. 때가 되면 자립하게 되고, 응? 이제는 노트북까지 선물로 사가지고 올 정도 됐어요.
자, 이와 같이 우리가 믿음의 정상적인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고 살게 되면 정말 믿을 만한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언을 해줘요. 그것이 예언이 우리에게 꿈이고 비전이고 절망에서 일어나는, 낙심했지만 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돼요. 그러므로 지나치게 예언을 받으려고 쫓아다니지 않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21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은 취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역사하는 그 능력 따라 활동 따라 마귀의 영, 미혹의 영도 같이 활동해요. 그래서 요한일서 4장 1절에 말하기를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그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느냐 시험해봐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사탄은 보통 사람보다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보다 더 똑똑해요. 그래서 사탄은 언어를 희한하게 써서 단순하고 순진무구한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도록 언어를 둔갑시켜요. 더불어민주당, 자세히 민주당 하는 걸 보면 공산당이에요. 그래서 더불어공산당이에요. 이건 공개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내가 용감하게 말하는 거예요. 사단은 사람을 유혹하여 거짓을 진짜처럼 믿어지게 해요. 왜곡시켜요. 둔갑시켜요. 위장시켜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면 99% 진짜 이야기를 해요. 내가 어떤 형님 같은 사람이 있었는데, 동생, 지금까지 한참 한참 이야기를 했어요. 한 40분 이야기했어요. 해놓고 다 마지막에 하는 말이, 내가 지금까지 동생한테 한 말은 가짜 신문에는 찌라시 이야기요. 가짜야. 그러면 45분 동안 했던 이야기가 다 가짜란 말이죠. 동생, 내가 지금까지 했던 건 찌라시 가짜 신문 이야기야. 가짜야. 그럼 여태 45분 동안 가짜 이야기 했다는 거 아니야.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도 아니란 말이야. 거짓말한 거 아니야. 이 세상은 저와 여러분처럼 단순하게 살기는 힘든 세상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비둘기같이 응? 단순하라. 그러나 뱀같이 지혜로라 그랬어요. 뱀같이 지혜로라. 우리의 심령은 어린 양처럼 순수하고 깨끗하고 단순해야 되는데 또 한면으로는 뱀처럼 뱀의 혓바닥에 불이잖아요. 분간하라 이거예요. 이것이 진실인가 저것이 진실인가 분간하라. 세상에 망하지 않고 시험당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힘들지 않을 때는 보시피시만이 아니에요. 이 사이가. 우리 집 앞에 세탁소를 내가 15년 이상 이용했어요. 우리 사모님, 우리 집에서. 어저께 처음으로 영수증을 보자고, 사모님 어떻게 보자고. 이렇게 많아요? 응? 그리고 세탁물을 영수증하고 그래도 딱딱 보니까 10,000원이 더 나왔어요.
그럼 그동안에 한두 번 속았어요? 아, 그 사람 실수했겠지. 사모님 따지니까 얼굴 모르면서 횡설수설이에요. 다시 말해 이 세상은 힘든 세상이고 사탄의 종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잘 분별해서 지혜롭게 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최대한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예언을 합니다. 근데 마음에 딱 오는 것이 있어요. 마음에 딱 오는 것이. 아, 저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속에서 동의하고 받아들인 것이 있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은 취하고 좋다의 기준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양심의 책망의 것을 기준으로 하는 것입니다. 22절 악은 모든 모양으로 버리라. 악한 것들은 흉내도 내지 말고 쳐다보지 말고 모방도 말고 참고도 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미국 선교사 나이가 들어서 40년간 선교하다가 나이가 드니까 그 더운 지방에서 낮에는 40도, 밤에는 영하 40, 30, 40도 온도 차이가 너무 많으니까 나이가 들어가니까 이제 감당할 수 없어 은퇴하고 집으로 왔어요. 미국으로 왔어요. 근데 현지 신자들이 우리 목사님 헤어지면서 너무 섭섭하고 그러니까 자기들 토산품 기념품을 막 줬어요. 이게 너무 많으니까 또 뭐 다 갈 수는 없고 몇 가지 골라왔어요. 그 중에서 굴렁쇠가 있어요. 우리 어렸을 때 자전거 바퀴에다가 나무로 대고 쭈르륵 가면 삥 돌아 삥삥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요. 어느 선교사님이 돌아왔는데 어떤 미국 집은 단독주택이고 뭐 마당도 있고 잔디밭도 있고 뒤에 부자는 풀장도 있고 그런 그림 같은 미국 집 있잖아요. 달방만 의자를 놓고 하늘을 바라보고 아프리카의 그 형제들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있는데 아 굴렁쇠 혼자 굴러다녀요. 풀밭을 뺑뺑뺑 돌아다녀요. 깜짝 놀라. 그게 뭐야? 그건 그 귀신이 붙어서 혼자 굴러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니고 그 당시 이거 잘 무죄했기 때문에 놀라고 그 책에 써놨어요. 피성별의 민족들이 선조부터 섬기던 우상, 토속 종교, 또 주술사들이 족장 겸 주술사가 되어 민족을 지배해요. 그래 이 사람들이 주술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응?
제법 능력이 있어요. 또 태국에 가서 코끼리 하늘로 들고 있는 코, 그거 우상이에요. 어디 우리 식당에 가서 코를 갖다 올려놨더라고요. 그 알고부터 그 집에 안 가요. 그날 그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또 어디 가면 뭐 있어요. 코끼리, 공예품, 민속품 이런 그래서 많이 같이 사와요. 기념품으로. 그 집에다 갖다 놔요. 그 속에 귀신이 들어있어요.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걸 올려놓고 향불을 피우고 절을 하면 공중에 운행했던 귀신이 딱 달라붙어. 내 집이다고 딱 주저앉아요. 이것이 영적 영역의 법칙 원리예요. 악은 모든 모양으로도 버려야 되고 악의 형상 가진 모든 것을 우리가 거절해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 원하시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23절 평강의 하나님의 친히 너희를 온전하게 거룩하게 하시고 너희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주님 오실 때 데살로니가 교회 형제들이 영과 혼과 몸이 더럽지 않고 흠집도 없고 상처가 없고 티가 점이 없도록 너희들 자신이 거룩하게 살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부탁을 했어요. 너희 영혼이 거듭나서 성령 충만하면서 성령 충만 아니고 너희의 인격까지도 변화되고 영혼이 영과 혼이 거주하는 몸까지도 질병 없이 완전히 건강하라는 거예요. 흠도 점도 티도 없이. 우리의 영혼육은 이 카메라의 삼각다리 똑같아요. 삼각다리와 같아요. 이 삼각다리 중에 하나만 잘못돼도 이 카메라는 정상으로 쓸 수가 없어요. 첫째로 우리 영의 치유가 있어요. 불신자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올 때 그 영은 마귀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 성령에 내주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점점 살아가는 속사람에 살아나요. 또 그 양심은 청결한 양심을 유지하게 돼요. 직관은 성령 주시는 은혜가 능력이 들어가서 기다 아니다 속에서 분별하는 직관의 능력이 살아움직해요. 혼의 치유는 사람의 지식, 과거에는 세상 지식으로 충만했지만 이건 세상 지식은 한계가 있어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요. 그리고 감정은 용서해주고 용서를 받고 새로워지고, 어제는 과거에 하나님의 말씀을 완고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이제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순종하게 돼요. 몸은 과거에는 감각에 매였고 귀신이 지배를 통치와 귀신의 영향을 받아서 병들었고 약해졌지만 성령의 도우심으로 그 육신은 건강해야 되고 육신 속에 들어있는 귀신의 세력은 소멸되고 사라지고, 특별히 금식할 때 성령의 불로 태움을 받아서 육신 속에 있는 모든 질병의 영, 또 질병 이 자체가 사라져요. 또 우리 중생한 육신 속에 성령의 능력이 들어가서 육신의 소욕이 정욕이 사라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직접 치유와 간접 치유를 통해서 우리 몸은 정상화돼요. 그리고 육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수 있는 그들 다 갖춰지게 돼요. 직접 치유는 하나님께서 매체를 통하지 않고 치유해 주셔요. 하늘로부터 불로 치유해 주셔요. 그러나 간접 치유는 의사를 통해서 약을 통해서 또 다양한 방법으로 치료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영과 혼과 몸이 주님이 오실 때에 흠없이 티도 점도 없이 흠없이 보존되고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노력한 것처럼 우리 역시 우리 영과 혼과 육이 온전한 하나님 원래 창조한 모습을 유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장 큰 소망은, 가장 큰 축복은 육신의 죽음을 맛보지 않고 주님 공중 오실 때, 주님의 공중 오실 때 우리가 그 공중의 혼인잔치에 참여해서 주님과 함께 하늘나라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최대의 목적이고 최대의 소망이고 최대의 축복을 기억하게 하시고 연속적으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을 상세하게 아버지 강해했습니다. 이 말씀을 반복해 들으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 오실 때를 분별하게 하시고 주님의 참여 오실 휴거에 참여할 수 있는 준비하게 결의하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